나무관세음보살. 오늘의 법문은요, 시청자 여러분의 질문 내용입니다. 신병 신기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병은 아이러니하게도 현대과학으로는 증명할 수도 없는 원인 모를 귀신병, 이것을 중음이라 합니다. 중음이란 살아생전 죄를 많이 짓고 집착과 한이 많아 해탈이 안 된 영가들이 우리 인간의 몸에 지배를 하며 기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중음신에 지배 안 되려면 하심을 내어 청정자성으로 살아간다면 신기와 귀신병은 절대로 네버 접근 금지. 나에게 오다가도 터닝을 하는데 귀신이 좋아하는 체질, 성격이죠. 우울증을 앓거나 어렸을 때 상처받은 트라우마에 벗어나지 못하거나 자신을 학대하고 마약이나 약물 복용을 하거나 또한 미움을 쓰는 사람한테는 귀신이 좋아하는 영매 체질이 되어 주파수가 딱 맞아버리니 중음신이 내 몸 안에 존재하는 순간 나의 의식은 점점 사라지고 무의식으로 원치 않는 탁한 영혼에 지배되어 꿈을 많이 꾸거나 가끔 예지몽도 잘 맞추고요. 헛것을 잘 보고 헛소리를 하며 예민하고 감정 기복이 심하며 뱀꿈을 잘 꾸고요. 깊은 잠을 잘 못 잡니다. 또한 온몸이 무언가 눌려서 늘 몸이 무겁고 영가들이 몸속에서 기생을 하니 해리성 인격장애로 오는 내 몸에 존재하는 또 다른 영가들이 몸을 툭툭 치며 건드는 느낌이 들고요. 늘 소화가 잘 안 되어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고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되어 어지럽습니다. 신병 신기 때문에 원인 모를 병고까지 겪는데요. 이것 또한 살아생전 영가들이 아픈 고통을 그대로 표현할 수도 없이 뾰족한 바늘로 온몸을 사정없이 찌르는 고통을 느끼고 술과 노름을 좋아하는 영가가 내 몸에 기생을 하면 술 때문에 노름 때문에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피하고 집안의 가세가 갑자기 기울어 폭망해 버립니다. 또한 내 몸에 자살기가 있으면요, 갑자기 옥상에서 뛰어내리거나 빨랫줄만 봐도 자살 충동을 느낍니다. 이렇게 무서운 것이 신병입니다. 이 모든 원초적인 것은 살아생전의 집착 때문에 자손들이 독박을 쓰는 거예요.
불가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집착 때문에 생긴 탐진치, 생사고의 괴로움뿐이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신병 신기에서 벗어나려면 귀신들이 싫어하는 정반대로 살면 됩니다. 귀신들은요, 집착과 욕망으로 똘똘 뭉쳐있기에 해탈이 안 돼요. 그 한을 풀어달라고 윤회해달라고 자손들에게 왔으니 집착과 욕망의 끈을 놔버리면 되는데 말처럼 이게 잘 안 됩니다. 이래서 수행이 필요한 겁니다. 수행 방법은요, 우울증을 앓고 있다면 집에서 방콕하지 말고 무작정 꾸준히 걸으세요. 따사로운 햇빛은 우리 몸에서 신경세포 세로토닌이 활성화되어 눈을 맑게 해주고 행복 호르몬이 전달이 되니 우울증 귀신병에서 벗어날 겁니다. 신기와 신병을 앓는 분은요, 조속으로 명상을 하면요, 큰 도움이 됩니다. 유튜브에 명상음악을 틀어놓고 3, 40분씩 명상을 하면요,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우리 몸에 형성이 되어 명상하는 도중에 눈에 눈물이 나고 하품이 나와 탁한 기운이 빠져나가니 무겁던 몸이 가벼워지고 깊은 수면을 맛볼 겁니다. 또한 진언을 하면 좋은데요. 신묘장구 대다라니 대비주 진언을 조속으로 시간 나면 108독, 시간이 안 되시는 분은 21독을 독송을 하고, 독송하는 중 나오는 침들은 모두 화장지에 뱉으세요. 침을 화장지에 싸서 뱉는 이유는요, 진언을 독송할 때 나오는 침들은요, 내 몸 안에 있는 안 좋은 영체들입니다. 그리고 주무실 때도 무의식으로 호보신장님의 기운을 받아야 하니 신묘장구 대다라니 대비주 진언을 틀어놓고 주무시면 삿된 꿈도 안 꾸고 깊은 수면을 취할 겁니다. 유튜브에 신묘장구 대다라니 치면 나옵니다. 금강경을 하루에 한 번 읽어도 모든 아상과 집착을 놔버리니 부정적인 마음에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변신을 하니 내 안에 탁한 영가들이 이제는 해탈을 해야겠다. 그동안은 자손의 몸에 나가고 싶어도 이 비밀번호를 몰라서 문을 못 열었는데 자손들이 마음 공부로 영가들이 나갈 수 있는 문을 활짝 열어놨으니 나도 이제 해탈해서 자손들의 빛과 소금이 되어 조상의 음덕이 뭔지 보여주마. 신기 신병에서 벗어나 불행 끝 행복 시작. 정신이 건강한 제2의 인생이 시작될 겁니다. 나무관세음보살.